오십 년 일월 일일이지. 지금 중랑교 다리 밑에. 어, 내가 온 곳은 먼 곳이지. 그래서 여기서 지구에서 빛의 속도로 십이억 광년에서 와 있지. 뭐 이상하게 들렸더라도 그게 사실이니까. 우리 할아버지가 이제 우리나라 제일 부자였는데, 우리 할아버지가 이제 이병철 회장이 우리 집에서 초등학교를 다녀요. 그러니까 우리 옆집에 구인래, 엘지그룹. 구인래가 우리 집에 고모님이 구인래 씨 부인이에요. 우리하고 사돈이잖아. 그러니까 이병철 씨가 내하고 친사돈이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할아버지 돈을 가지고 삼성과 엘지를 만들었어요. 아시죠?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가 그 많은 돈 재산을 전부 소작인한테 논아주고 우리 아버지는 육이오 때 돌아가 버렸어요. 우리 어머니가 그 충격을 받아가지고 나를 낳자마자 또 돌아가요. 그러니까 나는 이제 동네 사람들 젖을 먹고 컸지. 그러다 보니까 동네 사람들이 한 백 명 정도가 내 젖을 먹였는데 그 사람들이 다 몸이 아픈 사람이 많아요. 근데 내하고 젖만 먹인 사람은 몸이 다 나아버리는 거예요. 내 눈을 본 엄마들이니까 나를 이렇게 쳐다보면서 젖을 먹이니까 병이 다 완치가 되니까 이상하게 소문이 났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온 경상남도 일대로 소문이. <laughs> 내 이름은 십자가. 십자가죠 이게? 십자가 위에 사람 인자 아닙니까? 십자가 위에 사람 위에 있는 사람의 말씀이다. 허시죠, 허시. 그죠? 그래서 옛날에 고조선 시대부터 우리가 윤허를 받았잖아요. 윤허. 지금은 허가를 받죠, 허가. 허에 올라야 돼. 여기에 올라야지 임금이 뭐 이시라고 해서 윤이를 받거나 안 그러잖아요. 꼭 허를 받아요. 그래서 이자가 나타나면은 그 세상이 바뀌는 거야. 세계가 통일되는 거예요. 십자가 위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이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온 자다 이 말이겠지. 그러니까 시방세계 위에 있는 사람은 부처님이야. 부처님의 말씀을 불교로 말하면 부처의 말씀을 가져온 자라. 그러면 이자가 나타나면은 세계가 평정되는 거예요. 그게 허경영입니다. 그 사람이 경자, 서울, 내가 서울에서 났어요. 우리 어머니가 그 충격을 받아가지고 나를 낳자마자 또 돌아가요. 그러니까 나는 이제 동네 사람들 젖을 먹고 컸지. 내 눈을 본 엄마들이니까 나를 이렇게 쳐다보면서 젖을 먹이니까. 그러니까 온 경상남도 일대로, 경상남도 일대로 소문이. <laughs> 이자가 나타나면은 세계가 평정되는 거예요. 그게 허경영입니다. 그 사람이 경자, 서울, 내가 서울서 났어요. 편안할 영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세상을, 이게 세상, 세상 경자거든. 세상을 편안하게 하는 걸 허락받은 자예요. 그래서 내 이름은 어떤 그런 비밀이 있어요. 내 이름을 부르면 우주 에너지 오는 건 알죠? 음. 그래서 지금 그게 어, 야구장, 축구장도 전부 내 이름 부르잖아. 김성현이도 모자네, 허경영. 이게 어디 가짜는 아니잖아요. 음, 이런, 이런 사진이 전부 실제입니다. 히어로적 이게 해주세요, 허경영. 그러면 허경영이는 승리의 신이다. 근데 거기 있는 십만 명이 전부 허경영을 부르지 거기서 무슨 뭐 신의 이름을 부른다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 내 이름을 부르면 변화가 오니까. 그 다음에 잠실 축구장 보세요. 응원단장이 육광대기 했어요, 허경영. 꼭 내 사진이 붙어있죠. 그 응원단장이 허경영이 아니고 전부 허경영 부르죠. 그러니까 허경영은 부르면은 자기 선수가 이기는 거예요. 에너지가 오는데 거기서 뭐, 뭐 부처님 이런 애는 없단 말이야. 뭐 하나님 이런 애는 없어요. 전부 내 이름. 미국은 더하고 이 중국이 제일 심해. 한 일억 명이 허경영을 매일 불러요. 그러니까 내가 한 이억 명의 팬들이 전 세계에서 나를 부르고 있는데 내 얼굴을 보면 백 배가 면역이 세지고 힘이 세진다. 내가 건드리지 않아도 허경영만 부르면 몸이 면역이 백 배, 힘이 백 배가 돼요. 그럼 만약에 우리 기자님이 암이 걸렸다. 근데 허경영 부르면 면역이 어떻게 돼요? 백 배가 세져 버려요. 이게 이제 지구인데 여기에 지구의 대기권이에요. 대기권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블루 스카이라고 그래요. 그죠? 스카이, 하늘. 그럼 요거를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면 에, 시간과 공간이 있다고 그래서 시공우주라고 그래요. 요 위에가 있는 게 진공우주입니다. 여기가 은하계예요. 그 내가 온 곳은 진공우주가 아니고 백공우주. 알겠죠? 음, 백공우주인데 이 백공우주가 우주의 중심이에요. 음, 그러니까 여기서 이걸 관리해요. 그래서 요 거리가 십이억 광년. 이걸 지나서 여기를 가야 돼. 여기에 있는 별에서 내가 온 거죠. 그럼 여기도 하늘은 하늘이지. 근데 이 하늘은 여기하고 다르고 여기하고 달라요. 음, 여기는 이제 시간과 공간이 가고 여기는 시간이 없는 거잖아. 그래서 여기서 여기 가는 고속 터미널이 있어요. 그것이 가는 시간은 영 점 일 초, 오는 시간도 영 점 일 초. 음, 그 고속 터미널은 이 공간에 있어요. 존재하죠. 블랙홀이지. 음, 그래서 나는 여기서 이걸 이동하는 거지. 밤 한 시 이후에 갔다가 와요. 유체 이탈이지. 음, 잠은 몸은 그대로 있고 왕복하는 건데 사실은 시간과 거리가 없어요. 근데 거기 가면 또 거기 몸이 있으니까.
내가 그 삼성동 무역회관 지하를 갔는데 점심시간에 목동병원장이 있는데 정박사라고 여잔데 그 사람하고 한나라당 뭐 국회의원하고 밥 먹으러 가다가 아 거기서 그냥 이천 명 정도가 달라붙었어 나한테. 그게 전부 직장인이야. 삼성동 무역회관 지하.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두 시간을 서가지고 있었어요. 밥 먹으러 못 가고. 그래서 이제 두 시간 동안 이천 명 사진을 다 찍어줬네. <laughs> 찍어주고 내가 밥을 먹으러 가려니까 한 오백 명이 남았어. 그리고 오백 명이 식당으로 따라간 거예요. 그러니까 그, 그 정 여사가 그래요. 정 박사가. 허 총재님은 젊은 애들한테만 인기 있다고 그러는데 어, 이렇게 직장인들이 저렇게 미친 사람처럼 비명을 지르고 사진을 찍고 막 그 얼굴 보니까 전부 다 이게 정신이 나가버렸더라 이거야. 전부 입이 찢어지게 웃고 하는 행동이 똑같더라 이거지. 왜 그렇게 사진을 찍을까 이거야. 자기 자식들한테 갖다 주려고 난리겠죠. 나이 든 사람은 자기 자식한테 그거 찍어서 갖다 주려고 하고 뭐 하여튼, 하여튼 뭐 한 이천 명이 막 두 시간을 난리를 하니까 이 정 박사가 뭐라는지 아니 내보 허 총재님은 대통령 나가면 안 되겠대. 그래 왜 그러냐니까 대통령 나가면 맨날 애들이 뭘 하는데 허 총재가 그렇게 인기가 좋은 사람 대통령 뭐하러 나가게 그냥 그렇게 지지해 받는 게 좋지. 들어가기만 하면 욕 먹는데. 응? 그래서 내가 아 내가 대통령 되면은 그때는 욕 안 먹소. <laughs> 내가 그랬지. 아, 재산은 내가 원하는 대로 만들기도 하고 쓰기도 할 수 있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요. 내가 대선에 나가겠다 포커스를 잡으면 거기에 필요한 만큼을 마음속으로 주문을 하면 그만큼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근데 다른 사람들은 은행에다 돈을 넣어놨지만 나는 내가 필요로 한 것이 목표를 정하면 그만큼이 만들어져. 그러니까 항상 돈이 많은 사람이지. 내가 얼마 전에 뭐라고 그랬어요? 엠비씨 앞으로 크게 문제 생긴다. 엠비씨 한번 두고 봐라. 내가 그런 적 있죠? 그 엠비씨 막 난리 났어. 그거 그냥 뭐 광우병 그거 해가지고 막 <laughs> 내 제일 먼저 나를 괴롭혔지. 그럼 여러분은 우주에서 온 사람 그렇게 푸대접했으니 엠비씨는 앞으로 환란이 올 것이다. 두고 봐라. 곧 온다. 내가 딱 그랬잖아. 그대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내가 저 우리 누구를 망하게 할 수도 있고 성공하게 할 수도 있고 어느 집단을 없앨 수도 있고 망하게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북한이 나 옆에 살아남겠습니까? 세계를 통일하기 위한 하늘에서 가져온 로드맵이에요. 왜냐하면은 우리나라에서 세계를 통일해 내려면 오 년 가지고 됩니까? 삼십 년은 해야 이천삼십 년대에 세계 통일이 되거든. 이천이십오 년에 아시아 통일, 이천이십육 년에 북한 통일이에요. 이천삼십 년에 세계 통일 내가 해내요. 그러면 그때까지 하려면 뭐가 돼야 됩니까? 황제가 돼야 돼. 또 내가 왜 황제를 하려고 했냐면 우리 한민족 땅이야. 미국이나 중국이나 러시아가. 우리 한민족만 황제가 될 수 있는 권리가 있는 거야. 세계 나라만 잡으면 돼. 미국, 러시아, 중국만 잡으면 다른 나라는 꼼짝 못해. 그래서 내가 우리나라의 황제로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보세요. 이명박 대통령이 우리나라 대통령 중에 가장 청렴한 사람이야. 박 대통령보다 더하지. 내 눈을 바라봐. 넌 행복해지고, 내 눈을 바라봐. 넌 건강해지고, 허경영을 불러봐. 넌 웃을 수 있고, 허경영을 불러봐. 넌 시험 합격해. 내 노래 불러봐. 넌 살도 빠지고, 내 노래를 불러봐. 넌 키도 커지고, 허경영을 불러봐. 넌 더 예뻐지고, 허경영을 불러봐. 넌 잘생겨지고. 아침, 점심, 저녁 내 이름을 세 번만 부르면 자연스레 웃음이 나올 것이야. 망설이지 말고 Right now.